안녕하세요, 마녀공방입니다. 오늘은 A라인 스커트를 그려보겠습니다. 길이는 유행에 따라서 짧게 하실 때도 있고 아주 요즘 유행은 길게 하는 거니까 허리 빼고 옆에서 옆구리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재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커서 오늘은 축도자로 재도를 하겠습니다. 제가 사분의 일 축도자 그리나 센티미터는 실제 그리는 거랑 똑같으니까 실제 하실 때도 이 자를 똑같이 그려주시면 돼요. 힙 사이즈, 허리 사이즈 사 등분해서 내 치수를 하시고요. 남의 치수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딱 맞는 옷이기 때문에 저는 표준 치수로 힙을 구십이 센티미터로 하시고 허리를 칠십 센티미터로 했어요. 요새는 허리를 옛날처럼 여기 중간에 딱 맞는다 하는 게 아니고 거의 골반에 걸치기 때문에 허리 라인이 여기 한 육십육 사이즈 정도 되는 겁니다만은 뒷판을 먼저, 모든 옷은 뒷판을 먼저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데 저는 치수를 육십 센티미터 길이로 그리겠습니다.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하면 무릎 아래라서 샤넬 라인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힙 라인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표준으로 십팔 센티미터예요. 어, 요게 뭔가 하면 옷을 만들 때 항상 지퍼가 엉덩이 제일 높은 부분에까지 지퍼가 걸립니다. 그래야지 옷을 입으실 수가 있어요. 전체 길이 하신 다음에 힙 라인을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그려주는 게 엉덩이 표시예요. 그러니까 사분의 힙에다가 플러스 A라인은 여유분은 일 점 오 줍니다. 혹시 타이트를 하실 분들은 일 센티미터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아래랑 직각으로 이렇게 전체 길이는 뒤중심선이 돼요. 지금 요렇게 그린 게 H라인입니다. 이제 처음에 하시니까 여기서 옆으로 늘리는 거를 오 센티미터 내지 육 센티미터를 늘려주겠습니다. 어, 혹시 롱으로 하실 때 팔 센티미터를 늘리, 롱으로 하실 때 조금 늘리시면 그릴 때마다 밟혀요. 다리가 걸려가지고 종종 걸음을 그리셔야 돼서, 그 다음에 여기 짧은 미니스커트를 할 때는 삼 센티미터만 늘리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늘려주신 다음에 힙선이랑 이렇게 하시고요. 옆으로 나오시면 꼭 얘가 처지니까 일 센티미터를 올려주세요. 직각 맞춰서 일 센티미터 올려주신 다음에 전체 넓이를 이 등분을 하시고요. 자로 살짝 휘어주세요. 보기에는 요만큼만 휘어진 것 같지만 이분의 일 선을 맞춰갖고 전체적으로 휘어주셔야 돼요. 여기서는 사분의 허리 플러스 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를 주시는데 요게 다트 넓이에요. 요거를 안 주면 안 되냐고 그러시는 분들인데 이거를 안 주면 골반 라인이 작아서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고 없는 옷도 가끔씩 있습니다. 그럼 그거는 다트를 접어준 거예요. 그래서 옆에 골반이 있기 때문에 옆에서 일 센티미터로 올려주세요. 엉덩이 중앙 부분에 살이 없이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냥 안 잘라내고 하시면 옷이 이렇게 겹쳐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서 겹쳐서 보기 싫어하는 게 여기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내려줍니다. 곡자를 이렇게 오목한 데다 놓으시고 이렇게 약간 원래 선보다 내려와서 이렇게 휘어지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 센티미터 올라간 점이랑 힙라인 처음에 했던 점이랑 곡자를 그리실 때 요렇게 그리시는데, 곡자를 이용하실 때 실제로 하실 때는 곡선 많이 휘인데 이렇게 놓으시면 그림은 무지하게 이쁘나 옆에가 툭 튀어나와서 안 되니까 항상 하실 때 십삼 정도의 표시를 하셔가지고 여기 골반 라인 일 센티미터 올라간 점이랑 십삼이랑 요렇게 맞춰서 그리셔야지 라인이 예쁘게 그려집니다. 여기까지는 곡자입니다. 여기는 직자를 쓰신 거예요. 여기를 허리를 이 등분을 하세요. 빨간 선에다가 직각을 이렇게 맞추시면 까만 선, 원래 그렸던 선이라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볼륨이 있기 때문에 엉덩이 때문에 약간 사선으로 그려지는 게 맞아요. 그래서 빨간 선에다가 직각을 맞추시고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다트를 아까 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주셨잖아요. 그러면 다트 넓이를 여기 합하셔가지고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되니까 일 점 오, 일 점 오 표시해서 요렇게 하시는데 요게 볼륨을 주기 위해서 다트를 꼭 넣어주셔야 되고요. 가끔씩 다트가 없는 옷도 있습니다. 그러면 패턴을 그리신 다음에 다트 부분을 접어서 재단을 하시면 실제로 옷에는 다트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뒷판을 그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앞판을 그리실 때는 똑같이 그립니다. 길이 똑같이 육십 주시고요. 그 다음에 힙라인 십팔 센티미터는 꼭 표시합니다. 사분의 힙 플러스 여유분 똑같이 일 점 오 주시고요. 아래로 네모나게 그리시고 옆으로 나간 게 뭐 사 센티미터 나갔으면 사 센티미터, 롱으로 하실 때는 팔 센티미터 나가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하셔서 사선을 그려주시고요. 얘도 똑같이 일 센티미터 올려서 전체 이 등분 하신 다음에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깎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옆 라인이 똑같아야 돼. 앞뒤가 똑같이 사분의 허리 플러스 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이렇게 주시고, 가끔씩 엉덩이보다 허리가 크신 분들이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 허리를 줄일 수는 없고 이 다트 여유분을 일 점 오 주셔도 되고 일 센티미터 주셔도 됩니다. 안 주시면 안 되고요. 안 주시면 너무 많이 차이 나니까 일단은 최대한 엉덩이랑 똑같이 일직선은 상관이 없어요. 엉덩이보다 더 나가는 허리는 안 되니까 여기 다트에서 조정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일 센티미터 올려주고 이렇게 볼록한 곡자를 그려주시고, 앞하고 뒤하고 틀린 점이 뭔가 하면 뒤는 여기가 일 점 오가 내려가는데 앞은 안 내려가고 전체를 이 등분 하신 다음에 요렇게 반만 곡자로, 오목한 곡자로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그리실 때 지금 제가 그린 것처럼 여기가 길이감이 생길 때 있어요. 한쪽이가 볼록 나오거나 들어가거나, 그럼 여기를 살짝 살려주거나 죽여주세요. 우리가 사분의 일 쪽을 그렸기 때문에 앞은 골재단을 해주시고요. 뒤에는 여기까지 지퍼가 달릴 거예요. 그래서 앞판 뒷판을 하셨을 때 앞은 골, 뒤에는 골이 아니고 시접을 주셔야 되고요. 다트는 십 센티미터를, 뒤에는 십일을 하셨고 앞은 십 센티미터를 해서 양쪽으로 삼 센티미터를 쓰면 일 점 오씩 나눈 다음에 다트 라인을 이렇게 그려줘요. 벨트를 그리실 때는 요 빨간 선 위에 그대로, 바느질이 좀 되시는 분은 삼 센티미터 정도만 하시고요. 초보자들은 사 센티미터 정도 해주세요. 이 라인을 그리실 때 곡자가 아까 십삼 센티미터에서 요렇게 그리셨잖아요. 그럼 이게 얘도 똑같이 올라가셔야 돼요. 얘를 똑바로 직선으로 이렇게 그리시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럼 나중에 옆에가 벌어지니까 여기 사 센티미터, 여기 사 센티미터 하셔갖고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다트는 위로 이렇게 일 점 오 준 거 요만큼을 직선으로 올리세요. 뒷판도 완성선이 빨간 선이니까 여기에서 똑같이 사 센티미터로 올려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사 센티미터로 올려서 뒷판은 밑으로 내려왔을 때 많이 기울어졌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에서 이 다트 부분을 올려서 어, 옷을 만드실 때 앞에는 A라인 이렇게 다트가 있고요. 벨트에는 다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다트에는 엠피를 시키세요. 그래서 여기는 엠피 시킨다 그래서 종이상으로 적어줍니다. 이렇게 패턴을 자를 때는 빨간 선을 자르셔서 벨트는 따로 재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A라인 스커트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A라인 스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